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laughs> 오늘은 좀 더 특별한 순서로 제가 까맣게 잊고 있었던 사십 년 전에 참으로 애용하고 좋아했던 카세트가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제가 어저께 이 카세트 덱을 새로 구매를 했습니다. 물론 중고지만은 그래가지고 오늘 이제 음악을 듣고 있는데 오늘 하루 종일 까맣게 잊었던 이, 이게 진짜 그렇게 생각이 안 났던지 그래서 너무 반갑고 오늘 하루 종일 이 카세트로 음악을 듣고 있는 중인데 오늘은 이 카세트를 좋아하게 된 이제 그런 동기라든가 어, 제 취미생활 중에서 모으는 게 물론 이제 엘피를 많이 모았지만은 이 까맣게 잊고 있었던 이 카세트를 다시 시작함으로 말미암아 카세트 동호인들도 많고 많이 생긴 줄 알고 있습니다. 요즘에. 원래 이 카세트는 사실 팔십 년대, 구십 년대 때, 어, 엘피를 가지고 음악 듣는 건 이동할 수가 없는데 이 워크맨이라든가 조그만 이 카세트가 개발됨으로 말미암아 온 국민들, 특히 젊은이들한테는 정말 선풍적인 인기가 있었겠죠. 이 카세트가 얼마나 인기가 있었냐면 그 당시는 모든 기계가 주로 전자제품은 팔십 년대, 구십 년대는 우리나라는 별로 발전이 많이 안 됐고 일본의 뭐 소니라든가 아이와 뭐 이런 메이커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하여튼 온 국민들, 학생들이, 청년들이 카세트를 다 갖고 있었으니까요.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 몰라요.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음반들 판매량 보면은 이 카세트가 가장 많이 발행이 됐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그 당시 문화로서는 이 카세트에다가 자기가 좋아하는 음반을 지금 생각하면 불법이죠. 어, 그걸 적어가지고 음반 레코드 가게에다 맡기면은 그 레코드 가게는 음반 파는 판매 이 마진보다는 이 녹음해주는 그 일이 더 아주 주업종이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그 업소들이 이 카세트를 녹음하고 그랬었었죠. 그래서 왜 제가 까맣게 잊고 있던 카세트가 사십 년 만에 다시 떠올랐는지, 그래가지고 제가 급히 지금 창고에 내려가가지고 다 뒤져봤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발견되는 참으로 귀한 카세트들을 아, 보물같이 캐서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 가지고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취미 생활하는 예, 어떤 방법이라 할까, 제가 오랜 세월 경험, 오래 인생을 살았던 이제 경험으로 봤을 때 여러분도 혹시 그런 경우가 없습니까? 내가 무엇을 뭐든지 간에 꼭 음반이 아니더라도 뭐 내가 좋아하는 기호품을 수집을 하다가 어느 때가 되면 슬럼프가 올 때가 있어요.
보기 싫고 하기 싫을 때가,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합니까? 되게 그냥 막 내버리든가 누굴 주든가 그냥 처분해버리고 말죠. 저는 많은 수집을 하면서 지금까지도 참 제가 제 자신에게 감사한 것은, 저는 이런 방법을 취했어요. 만약에 카세트를 예를 들어서 내가 카세트가 싫어졌다. 그러면, 어, 일단 그것을 뭐 싸게 처분하거나 버리거나 그러지 아니하고 일단은 잘 그 습기차지 않게 포장을 해가지고 박스에다가 진공 밀봉을 해가지고 눈에 띄지 않는 곳에 깊은 창고에다가 싸놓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이 음반들을 보니, 이 엘피 카세트 보니까는 삼십 년 전에 제가 다 포장했던 것을 다시 발굴해낸 거거든요. 지금 이걸 내가 다시 이 카세트가 그 좋아져 가지고 이걸 돈 주고 살려면 사겠습니까? 근데 지금은 마침 제가 창고에 가봤더니만은 여러 박스에 이렇게 카세트가 아주 미개봉 상태로 아주 잔뜩 있는 걸 제가 발견해 왔거든요. 그래서 우선 대표적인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여러분에게 영상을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우리나라 가곡 전집을 해가지고 팔십이 년도 나온 건데 열 장짜리로 해가지고 가곡 전집이 나왔더구만요. 그 옆에 보면은 세계 명소품 전집이라 그래가지고 이것도 어, 열 장짜리로 아주 깨끗하게 보존되어 있네요. 아주 책자까지 해가지고 세계의 보컬 성악곡만 모아가지고 만든 앨범이 이거 아니었겠는가. 이때는 이것도 팔십일 년도 태광에서 나온 앨, 어, 카세트입니다. 제가 저 너무 반가웠던 것은 요 밑에 보이는 요거 노란 거, 요거는 여러분 엘피 수집하는 분들은 잘 알 거예요. 동아출판사에서 나왔던 오십 매짜리 어, 엘피 전집이 있습니다. 동화. 아, 똑같은 카세트로 오십 개. 그러니까 엘피도 오십 장이지만은 이 카세트도 오십 매, 오십 매를 넣어가지고, 어, 시간도 엘피하고 똑같은 시간으로 크롬 테이프, 일반 노멀 테이프가 아니라 크롬 테이프를 해가지고 이렇게 잘 만드는 전집이 있습니다. 어, 제가 가보니까 글쎄 아주 완전히 한 번도 안 쓴 미사용 상태의 한 세트와 한두 번 사용한 듯한 어, 요, 요 세트가 두 벌이 있더라고요. 이, 이 전집이. 어, 얼마나 반가웠는지 모릅니다. 제가. 참 반갑더라고요. 이거 구할 수도 없는. 그리고 제가 더 자랑하고 싶은 것은, 야, 이거, 이것도 성음에서 나온 건데, 우리나라 국악을 크롬 테이프에다가 전체를 모아놓은 것이 전집이 있어요. 근데 거의 미사용 상태로 잘 보존돼 가지고 창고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개봉을 해가지고 너무 반가워서 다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이것도 역시, 어, 엘피와 같이 아날로그 제품이니까는, 어, 녹음도 들어보니까는 아주 잘 돼 있고 아주 음질도 좋고 너무 바-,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뒤지다 보니까는 저희가 자, 이, 삼 년 전에 그 레코드 페어 가가지고 김사월 씨와 이렇게, 이렇게 테이프도 보니까는 신중현 씨 이 카세트가 미개봉으로 돼 있네요. 이런 것도 보존돼 있었고 여러 가지 한 제가 다 뒤져보니까 대강해도 한 삼백 장은 카세트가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 이거 참 너무 얼마나 반가운지, 어떻게 이렇게 삼십오 년 사십 년을 까맣게 잊고 싶-, 있다가 어저께 그 제 동네 이웃에 어, 그 진공관 앰프를 만드는 그 아주, 아주 음악을 좋아하시고 아주 진공관 앰프를 잘 만드시는 그런 아주 후배가 있습니다. 그 후배 집에 놀러 갔다가 우연히 카세트 녹음기 듣다 보니까는 그때 생각이 탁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급히 집에 와가지고 이 기계도 구매하고 또 카세트 찾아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이거 듣는데 얼마나 기뻤던지 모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어, 제가 요 근래에 사실, 어, 이런 카드, 카세트를 좋아하는 모임도 있고 클럽도 있어가지고 제가 카페 가입도 해봤는데 저는 아주, 아주 무시했어요. 이거 뭐 내가 엘피만 수집하는데 뭐 카세트를 구태여 이걸 하냐 이래서 제가 참 많은 카세트가 있었지만은 거려 무료 나눔으로 많이 나눠주기도 하고, 제가 지금 생각하니까 한 개, 한 가지 후회가 되는 것은 제가 언젠가 어느 도시에, 중소도시에 갔는데 음반 가게 하시던 분이 전체 엘피와 이걸 판매 저한테 넘긴 적이 있었어요. 제가 그걸 엘피 한 삼천 장을 구매한 적이 있었는데 그 집에 그 구석에 보니까 장에 카세트 테이프가 한 이천 개가 있더라고요. 그것도 같이 사가지고 가라는 거야. 아, 저는 뭐 관심이 없으니까는 아유, 그, 아, 그거 뭐 갖다가 뭐 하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거저 얻다시피 해서 이천 매를 미개봉을 카세트 테이프를 그냥 아주 그 일반 길거리에서 만든 테이프가 아니고 오리지널 테이프인데 그걸 가져와가지고 오백 원씩에 다 파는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후회가 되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혹시 좋아하던 기호품 같은 거는 설령, 어, 좀 슬럼프가 올 때 그걸 버리지 마시고 저같이 잘 창고에다 보관해 주시면은 아마 굉장히 또 그 생각이 다시 날 때가 있거든요. 그때를 대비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을 꼭 잘 모아두셨으면 참 좋겠어요. 제가 참고적으로 이렇게 보니까 여기도 이제 카세트 같은 게 이렇게 있네요. 제가 다 찾아온, 오늘 찾아온 겁니다. 얼마나 반갑든지. 이거 내가 관심 없을 때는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관심이 있게 갑자기 발견되다 보니까는 이것이 얼마나 소중하게 느껴지는지요. 어, 오늘 방송은 제가 다시 사십 년 만에 시작된 카세트로, 어, 시작, 예, 방송을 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